네, 다시 돌아왔습니다. 미니가. 누구야? 미니가. 내가 미니가. 허접한 드립력. 붐붐붐붐붐붐붐붐붐붐붐붐붐붐. 아, 저는 내구성을 그게 내구성을 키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저는 그냥 단지 돌을 빨리 캐고 싶은. 아, 진짜 아깝다. 아, 진짜 이거 금, 금, 궁극갱이에 다이아, 다이아, 그 뭐냐, 내구성 좀, 좀 발라져 있으면 진짜 개꿀인데, 아, 진짜 아깝다. 벌써 달았어? 아, 이게 뭔 개 코딱지. 아. 나 왜 그래? 님들 저 이상해요. 살려주세요. 닥쳐. 네, 닥칠게요, 이 씨발놈아. 어이크! 저가 말한 거는 그 욕의 시발이 아니라 괜찮아. 도끼가 있으면 편리하지 뭐. 저가 이렇게 만든 물을, 만든 이유는 무한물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. 나는 코난, 탐정인 저는 구라죠. 수정할 부분이 있으면 좀 수정합시다. 욕 나올 뻔했네. 아, 머리가 간지러워! 우렁차다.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. 구십 개면 되겠지? 아, 너무 많이 만들었네. 아, 몰라. 몰라, 몰라. 근데, 아닌가? 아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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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! 데미. 그, 여기서 몬스터가 스폰이 돼야죠? 그래야지 식량이 늘어나니까. 농사도 할 수 있고. 제가 영상 찍기 전에 주로 봤던 님이 트롤님, 트롤님, 하마님, 사리님 이런 분들을 제가 주로 봤고요. 안 물어봤는데 대답하기 재밌다냥.
게, 저가 좀 싸가지가 없어요. 형한테 까불다가 쳐맞은 적도 있고, 또 형아 삥 뜨다가 쳐맞은 적도 있고, 또 애들한테 나댔다가 쳐맞은 적도 있고, 쌤한테 나댔다가 음, 혼난 적도 있고, 많아요. 많아요. 좀 넓히자 진짜. 아, 혀 까말았어. 욕 나올 뻔했어요. 욕 나올 뻔했어요. 제 절, 제 베프가 있는데 전에 말했을 건데 칠성이라고. 같이 가, 그, 가, 영상 찍는 와이티, 와이티예요. 끝! 아, 두 개 남았다. 이거 개 애매한, 개 애매한데? 아! 괜찮아. 일부러 떨어진 거는 구라야. 음, 개간지나게 일부러, 일부러 이렇게. 아, 만들기 개 귀찮, 개, 개 귀찮네. 음, 어, 저 아마 스카이블럭 좀 오래 갈 거예요. 왜냐면은, 음, 그냥요. 그냥 오래 가고 싶어요. 아, 잠깐만, 내, 내 롤 시간이 줄어들고 있어. 안 돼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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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시간을 저렇게. 롤 재미없다. 저도 맨 처음에 롤 재미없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계속 하다 보니까 은근 중독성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하게 되었습니다. 저 트롤 같다고 하시는 분들은 없겠지만 트롤 맞아요. 아, 뜨거. 이 정도는 되지 않나? 아니, 학생만 캐고 집 지읍시다. 솔까 인간 집은 필요가 없지 않나? 아니, 그래도 깐지상 만들어 줍시다. 그리고 이거 좀 업그레이드하고. 아, 저가 부모님이 없을 때라는 좀 목소리 크게 내도 돼요. 왜냐고요? 그냥요. 나 왜 이래? 상, 음, 구독자님들이 물어, 아니, 시청자님들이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대답하는 거. 버릇 좀 고쳐라! 알겠어? 닥쳐. 오! 이렇게 십팔!
아, 이게 뭐야, 이씨! 이런 간장게장, 양념게장, 이 소게장. 뭐래니? 뭐래니? 너 이상해, 요즘. 닥쳐. 닥쳐라, 이시벨라나. 여긴 필요 없죠? 돌을 아껴야 돼요. 아끼자, 돌을. 붕뿌붕붕 부부붕부붕. 제가 영상을 최대한 재밌게 찍으려고 노력 중이에요. 아버지, 어머니, 왜 불러 이 새끼야. 저 엄마가 이거 영상 찍는 거 몰라요? 모를 거예요. 모를 거라고 믿어요. 아, 비제이 하고 싶다. 아! 음, 저희 쌤은 그 늘 진짜 오십 세인 줄 알았는데 이십구 세래. 헤이! 맨 처음에 진짜 안 믿었는데. 아, 진짜 알고 보니까 이십구 세 맞더라고요. 잠깐만, 만약에 예를 들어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아니, 그쪽으로 흘리지 마. 아니! 아. 아. 안 흘려나? 안 흘려넹? 저가 따로 생각한 게 있어서. Peaceful 아니죠? 아, 이거 왜 이렇게 줄어들었어, 이씨. 좋군. 아, 씨. 엄청난 신의 컨트롤을 보여주지. 헛! 응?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짓이야? 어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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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신기, 방기. 신기, 방구. 노잼들이, 노잼들이 발사! 이제 돌 몇 개만 조금 더, 뭐, 모으면 될 것 같네요. 잠깐만요, 저 일단 영상 좀, 뭐, 몇 분 찍었나? 아! 벌써 또 소리 났네. 여기까지! 지금 이거 이제 끝낼 때가 됐어요. 저도 그리고 어차피 이제 그, 그, 준비해야 돼서 죄송합니다. 여기까지 미니였고요. 다음 시간에 봅시다. 안녕! 이게.